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걸그룹 탈퇴 레전드짤이라면서 나인뮤지스의 비니가 조만간 나인뮤지스를 탈퇴하려고요 라고 하고는 정말 탈퇴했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비니는 훗날 본인의 유튜브를 통해 그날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날은 체험 삶의 현장 촬영일이었고 또 다른 다큐멘터리 촬영팀도 함께 와서 촬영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다큐멘터리 팀은 거의 일 년 좀 넘게 매일 동거동락하듯이 함께 다닌 팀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그 다큐 팀과는 매우 친해졌고 거의 넋두리 하듯이 해당 발언을 했었는데, 당시에 그 이야기를 했던 건 정말 진심이었고 진심인데 사실 좀 오바를 했던 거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다큐멘터리는 정말로 나인뮤지스 그녀들의 서바이벌이라는 제목으로 극장 개봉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편집이 될 줄 알았던 그 대사가 거의 메인처럼 다루어지는 것을 보고 화가 났었다고도 하네요. 그리고 땡볕에서 고구마 좀 캤다고 쉽게 결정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이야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엔 빅뱅이 완전체가 뭉쳤다는 기사가 뜬 적이 있었는데요. 지디와 태양과 대성 세 명의 멤버로 완전체가 되었다는 걸 보면 탑과 승리는 아예 전 멤버 취급도 안 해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탈퇴하면서 레전드가 된 아이돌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한경입니다. 한경은 중국인으로 중국에서 열린 에스엠 오디션에 합격하여 이천오 년 슈퍼주니어의 멤버로 데뷔를 했었는데요. 팀 내에서 유일한 외국인 포지션을 맡기도 했습니다. 슈퍼주니어가 top tier에 자리에 있을 때도 우리나라 멤버들에 비해 한경은 인지도가 떨어졌지만 중국에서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인기에 힘입어 슈퍼주니어 M이라는 유닛 그룹의 리더를 맡아 활동했는데 그 인기 역시 엄청나서 멤버들의 얼굴이 프린팅된 기념우표가 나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서로 행복한 나날들만 보낼 줄 알았던 이천구 년 한경은 갑자기 에스엠에 계약 해지 소송을 겁니다. 이유는 에스엠에서 중국 활동 중에 갑자기 국내 귀국을 요구한다든지 중국 씨에프에서 한경 대신 다른 슈퍼주니어 멤버를 사용하라는 식으로 계약을 번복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인터뷰를 통해 약 이 년 동안 고민 후에 내린 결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판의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중국에서 솔로 앨범을 발표하고 솔로 콘서트를 개최하는 등 독자 활동까지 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많은 언론들은 한경이 중국에서 돈을 벌기 위해 소속사를 배신한 것처럼 기사를 쓰기도 했었는데, 여론과는 달리 한경이 전속계약 무효 소송에서 승소를 하게 되는데요. 재판 중에 데뷔 당시 에스엠과 십삼 년 계약을 한 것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본격적인 활동을 하면서 가수와 배우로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기도 했는데요. 중국의 top tier 연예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급성장을 했는데 배우로도 활동을 하여 주연으로 나온 영화인 우리가 잃어버린 청춘은 천억이 넘는 수입을 올렸다고도 하네요. 여담이지만 트랜스포머 포에도 출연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엔 희철과 같은 행사에서 만나 서로 반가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희철과 굉장히 친했던 것이 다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에스엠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하기도 했었는데 다른 슈퍼주니어 멤버들에 비해 굉장히 노화한 모습을 보여 큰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경이 어떻게 보면 첫 스타트를 끊으며 에스엠 출신 중국인들이 한국 탈출 러시 비슷한 걸 했는데 특히나 엑소의 멤버들이 우르르 탈퇴를 했었는데요. 크리스가 그 대표적인 인물 중 한 명인데 엑소의 멤버이자 중국 타겟 유닛 그룹인 엑소엠의 리더로 역시 중국에서 큰 인기를 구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에스엠을 상대로 한경처럼 전속계약 효력 부존재 확인 소송을 냅니다. 이미 중국에서 다른 소속사와 계약을 맺은 후 에스엠을 대상으로 소송을 낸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는데 심지어 소송을 담당한 법무법인이 한경을 담당했던 한결이라는 법인이었다고도 합니다. 게다가 이십삼 일부터 열릴 단독 콘서트 삼 일 전에 이런 소송을 내기도 했었는데요. 소송을 낸 공식적인 이유는 연습생 시절 본인에게 인스턴트 음식만 먹여 심근염이 생기는 등 에스엠이 형편없는 대우를 했다는 것이었는데 한경 때는 그래도 에스엠이 정말 무리한 계약을 했었다는 식으로 한경을 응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크리스 때는 엑소의 백현을 제외한 모든 멤버들이 바로 그의 인스타그램을 unfollow하는 등 크리스 쪽을 응원하는 여론은 있지도 않았습니다. 크리스가 소송을 걸자 덩달아 같은 중국인 엑소 멤버인 루한 역시 소송을 같이 걸었었는데요. 결국 재판 끝에 이천십육 년 법원의 화해 권고 결정이 내려졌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에스엠과의 계약이 유지되면서 한국, 일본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는 에스엠이 매니지먼트 권한을 위탁하는 방식으로 활동하며 매출 분배를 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다고 하네요. 결국 그는 중국에서 짝퉁 쇼미더머니의 심사위원으로 출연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트리플 엑스 리턴즈와 발레리안 등 헐리우드 작품에도 출연하는 등 활동 범위를 크게 넓히게 되는데요. 샤오미의 전속 모델이자 루이비통의 공식 모델을 하는 등 초호화 셀럽이 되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중국 연예인 수입 순위에서 구 위를 차지하는 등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벌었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아이튠즈 음원 차트 순위를 조작한 것으로 드러나 아예 음원 순위에서 삭제당하는 등 찌질한 짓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던 이천이십일 년 한 중국인 여성이 크리스가 다수의 미성년자들에게 몹쓸 짓을 했다는 폭로를 하면서 순식간에 범죄자가 됩니다. 알고 보니 중국판 승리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쓰레기 같은 짓을 많이 했었는데요. 바로 중국 경찰은 그를 체포하였고 당연히 루이비통을 비롯한 불가리, 포르쉐 같은 브랜드들로부터 계약 철회를 당했으며 심지어 크리스가 손을 댄 여성들 중 중국 공산당 간부의 딸도 있어서 빼박으로 큰 처벌을 받을 것이라는 루머도 돌게 됩니다. 재판 끝에 총 십삼 년형을 선고받았고 세무조사까지 받아 천억 원이 넘는 과태료와 벌금까지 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형기 만료 후 해외 추방까지 명령했다고 하네요. 여담이지만 엑소의 중국인 멤버들인 레이 타오도 크리스에게 배웠는지 역시 에스엠에 소송을 걸었었는데요. 레이는 삼성의 모델을 하고 있다가 삼성 글로벌 페이지 언어 선택란에 중국과 홍콩이 따로 있다는 이유로 하나의 중국 원칙에 위배된다며 삼성전자와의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고 하고, 타오는 웨이보의 라이브 방송에서 아이유를 향한 공개 고백을 했다가 욕을 엄청 먹었었는데 심지어 그녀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이와는 달리 탈퇴하면서 완전히 잊혀진 멤버들도 있는데요. 다음은 세나, 시오, 아란입니다. 사실 이렇게 멤버명만 들어보면 누군지 잘 모르시겠지만 피프티 피프티라는 그룹의 전 멤버들입니다. 피프티 피프티는 이천이십이 년에 데뷔한 그룹으로 큐피드라는 노래가 틱톡 등의 배경음악에 많이 쓰이면서 순식간에 빌보드 차트에도 진입하는 등 글로벌 스타가 됩니다. 중소돌의 기적으로 불리며 앞으로 창창한 미래만 남아있을 것만 같았던 피프티 피프티는 갑자기 다른 이슈들로 엄청난 뉴스를 타게 되는데요. 작년 유월 피프티 피프티의 소속사인 어트랙트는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이 전속 계약을 위반하도록 유인하는 외부 세력이 확인되었다는 입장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은 오히려 소속사인 어트랙트에 전속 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는데요. 수익 항목 누락 등 정산 자료를 성실하게 제공하지 않았고 멤버들의 신체 정신적 건강관리 의무를 위반했다는 등의 이유였는데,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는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에게 다시 시작하고 싶다며 더 기버스의 안성일 대표가 멤버들을 가스라이팅을 한 것이라는 주장을 했고, 멤버들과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면서 팔월 오일까지 돌아오라는 골든타임까지 설정합니다. 하지만 멤버들은 돌아갈 마음이 없다면서 골든타임이 한창 지난 팔월 십육일에 합의 불발 발표를 하더니 심지어 다음날인 팔월 십칠일에는 배임 혐의로 전홍준 대표를 고발까지 하는데요. 빡친 전홍준 대표는 고소인 조사 및 강경 대응을 예고하였고, 서울중앙지법은 피프티 피프티의 전속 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였으며 멤버들이 주장한 배임 혐의 역시 무혐의를 받게 됩니다. 어트랙스는 더 기버스의 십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까지 제기하게 됩니다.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은 총 사 차까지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계속 전홍준 대표를 악덕 사장인 것처럼 묘사했었는데요. 하지만 그중 키나라는 멤버만 어트랙트로 돌아가겠다며 소송을 취하하며 소속사로 복귀하였고, 세나, 시오, 아라는 오 차, 육 차 입장문까지 발표하면서 계속 전홍준 대표를 깠는데 결국 어트랙트에선 세나, 시오, 아란 세 명에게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의 편파 방송 등 여러가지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 웬만한 국민들이라면 전홍준 대표가 피해자라는 것에 동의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키나라는 멤버 외에 모든 멤버들은 피프티피프티를 떠나게 됩니다. 결국 돌아온 키나는 새로 들어온 네 명의 멤버들과 함께 피프티피프티로 계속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나, 시오, 아란 세 명의 멤버는 새로운 소속사에 들어가서 어블룸이라는 그룹으로 데뷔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